자, 시즌 후반 가면은 자원이 이렇게 계속 예, 좀 차고 넘치거든요. 동전도 뭐 생각보다 여유가 있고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법 점수가 이렇게 좀 많이 남아 돕니다. 이걸 갖고 저는 테스트를 계속 좀 했거든요. 이 무과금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장수에 내가 원하는 전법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장수로 조합을 이래저래 짜 맞추고, 거기에 또 맞게 전법도 이걸 놓고 저걸 놓고 하고 테스트를 좀 계속 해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지금 일 군은 조조 장비 동탁 요렇게인데요. 전법도 지금 다 A급밖에 없습니다. 저는 지금 갈만한 장수 S급 전법이 지금 없어서 지금 여기 필요한 거는 기세등등하고 지금 함진영이 필요한데, 예, 장수가 안 나옵니다. <laughs> 그래서 있는 A급 전법을 지금 이걸 넣고도 써보고 저걸 넣고도 지금 써보고 이래 해봤는데, 지금 요래 쓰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참, 예, 효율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때마침 바로 밑에 구렙, 예, 중보병이 있어서 바로 터벌 한번 가보겠습니다.
진군하라. 운명은 나 조맹덕의 손아귀에 있다.
예, 지금 이천삼백 정도에 갈렸네요. 어, 둘 다 역상성인데 생각보다 잘 버팁니다. 여기도 그렇고요. 병력을 다시 채웠고, 제 인근에 또 예, 두 놈이 있네요. 요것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정군 출격! 나의 재능이라면 승리는 당연한 결과일 뿐.
예, 지금 삼천사백 요렇게 갈렸네요. 예, 지금 병력 여유가 좀 있어서 바로 옆에 얘도 한번 쳐보겠습니다.
정군 출격! 식은 죽 먹기다.
예, 이제 사천 조금 더 갈렸네요.
지금 마침 병력 여유도 좀 있고 해서 십 렙, 예, 대극병, 거극사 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군! 식은 죽 먹기다.
예상밖에 원트가 나와버렸네요. 뭐 대극사를 한 번 더, 예, 잡아보겠습니다.
정군! 출격!
예, 이만 갈리고 마지막엔 그래도 무승부네요. 아, 이 정도면은 그냥 두면은 뭐 충분히 이길 것 같으니까요.
나의 재능이라면 승리는 당연한 결과일 뿐.
아, 두 번 연달아 원트네요. 그래도.
대열을 지어 회군한다.
아, 지금 예상 밖에 선전으로, 예, 지금 대극사 하나를 더 잡아보겠습니다.
정군!
아, 또 이만 좀 더 갈리고 그래도 세 번째까지도 갔네요. 청병, 공병, 아, 여기서 생각보다 갈렸네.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 또 무승부네요.
대인은 우리 원씨 가문에 있다.
예, 마무리는 했고요.
잠시 철수한다.